위경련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위경련은 위장의 운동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하면서 과도한 수축을 일으켜 명치 부분에 극심한 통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. 이런 상황에서 위경련을 완화하고 위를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모과입니다. 모과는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 기능을 좋게 하며 진정 효과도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바나나입니다. 장의 움직임을 안정시켜주는 펙틴 성분이 풍부하며 위경련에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는 생강입니다. 항염증 성분으로 잘 알려져 있어 메스꺼움을 줄이고 위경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는 민트입니다. 페퍼민트 차나 신선한 민트 잎은 위장 근육을 이완시켜 경련과 복부 팽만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양배추입니다. 양배추는 위 건강에 좋은 성분이 많아 위경련 외에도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염에도 도움이 됩니다. 이 음식들을 섭취하면 위경련 증상을 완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다음은 위경련 예방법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위경련은 식후에 명치 끝이 심하게 아픈 증상으로 실제로 위가 경련을 일으켰는지와는 무관합니다. 통증은 쥐어 비트는 듯한 느낌이며 명치 끝 부위의 통증이 두드러집니다. 교감신경 자극으로 얼굴이 창백해지거나 식은 땀을 흘리기도 합니다. 위경련 예방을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을 고려해보세요. 첫 번째는 식습관 개선입니다. 자극적이고 기름진 음식을 피하고 적절한 식사 간격을 유지하세요. 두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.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스트레스 요인을 최소화하세요. 세 번째는 충분한 수분 보충입니다. 탈수로 인한 위경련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섬유질 섭취 제한입니다. 가스로 인한 위경련으로 고통받고 있다면 과도한 섬유질 섭취를 제한해 볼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맵거나 기름진 음식 섭취 제한입니다. 너무 자극적인 음식은 위장을 자극하여 위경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